안녕하세요. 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되어도 믿음만을 가지고 선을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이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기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그때 미디안 사람과 아말렉 사람과 사막 부족이 모두 함께 모여 요단강을 건너와서 이스라엘의 평지에 진을 쳤다.
주님의 영이 기드온을 사로잡으니 기드온은 나팔을 불어 아비에셀족을 모아 자기를 따르게 하고 전령들을 온 므낫세 지파에 보내어 그들도 자기를 따르게 하였으며 아셀 지파와 스불론 지파와 납달리 지파에도 전령들을 보내니 그들도 그와 합세하려고 올라왔다. 기드온이 하나님께 아뢰었다. 참으로 주님께서는 말씀하신 대로 나를 시켜서 이스라엘을 구하시려고 하십니까? 그러시다면 내가 양털 한 뭉치를 타작마당에 놓아두겠습니다. 이슬이 이 양털 뭉치에만 내리고 다른 땅 모두 말라 있으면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저를 시켜서 이스라엘을 구하시려는 것으로 알겠습니다. 그러자 정말 그렇게 되었다. 기드온이 다음날 아침 일찍 일어나서 양털 뭉치를 쥐어짜 보니 양털 뭉치에 내린 이슬이 쏟아져 그릇에 물이 가득 찼다. 기드온이 또 하나님께 여쭈었다. 주님, 저에게 노하지 마시옵시오. 제가 한 번 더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양털 뭉치로 한 번만 더 시험하여 보게 하여 주십시오. 이번에는 양털은 마르고 사방의 모든 땅에는 이슬이 내리게 하여 주십시오. 그날 밤에 하나님은 그대로 하여 주셨다. 양털은 말라 있었고 사방의 모든 땅만 이슬로 젖어 있었던 것이다. 어떤 분에 의하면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세 가지 종류의 부르심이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 부르심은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부르심입니다. 구원을 의미하겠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부르셔서 우리를 구원하십니다. 이것이 첫 번째 하나님의 부르심입니다. 하나님의 두 번째 부르심은 하나님 나라를 위한 일꾼으로서의 부르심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시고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우리를 그분의 청지기로 일꾼으로 부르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부르심은 소천의 부르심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이 땅에서 해야 할 일을 다 마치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집으로 우리를 부르십니다. 이것이 우리의 세 번째 그리고 마지막 부르심입니다. 오늘 말씀에 나오는 사사 기드온은 두 번째 부르심에 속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첫 번째 부르심을 받았고 이제 두 번째 부르심으로 이스라엘을 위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사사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그는 스스로를 작은 자로 여겼지만 하나님께서는 그의 오히려 큰 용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말씀만으로 끝나지 않으시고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표징을 보여주셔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삼으셨다라는 것을 확인시켜 주셨습니다. 이에 그는 담대함으로 하나님을 위해 과감한 결단을 하게 되는데 그것은 그 누구도 하지 못했던 우상을 허물어 버렸다는 것입니다. 어제 말씀이죠. 그리고 오늘 이제 본격적으로 미디안과의 전쟁이 시작되게 됩니다. 33절입니다. 그때 모든 미디안 사람들과 아말렉 사람들과 동방 사람들이 합세하여 요단강을 건너 이스라엘 골짜기에 진을 쳤다.
미디안 사람들과 아말렉 사람들과 동방 사람들이 합세하여 이들의 숫자는 8장에 보면 13만 5천 명입니다. 이스라엘에 비하여 굉장히 많은 숫자입니다. 7장에 보면 이들의 수가 메뚜기처럼 수없이 많았고 이들의 낙타는 바닷가의 모래알처럼 많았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많은 수의 적군과 지금 전쟁을 시작하려는 그때에 하나님께서는 기드온을 부르시고 성령으로 감동시키십니다. 34절이죠. 그러자 여호와의 성령이 감동된 기드온이, 개역개정 성경에는 좀 더 생생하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여호와의 영이 기드온에게 임하시니, 여호와의 영이 기드온에게 임하시니. 오늘 말씀의 첫 번째 주제가 이것입니다. 여호와의 영이 기드온에게 임하시니. 숫자적으로 불리한 이스라엘에게 메뚜기처럼 많은 적들 앞에 하나님께서는 기드온을 홀로 내버려 두시지 않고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 임했습니다. 이것은 전쟁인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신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에요. 전쟁은 기드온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다는 것을 우리에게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말씀드렸듯이 사람에게는 총 세 가지의 부르심이 있습니다. 그중 두 번째 부르심인 일꾼의 부르심에 우리는 많은 순간 나는 할 수 없어요. 내가 이를 감당하기에는 이것도 필요하고 저것도 필요해요. 나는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어요. 내 능력 밖의 일이에요. 라고 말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께서 스스로 세워나가십니다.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일하십니다. 우리가 능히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성령을 우리에게 부어주십니다. 구약에서 하나님의 영이 임했다라는 표현이 종종 나오게 되는데요. 출애굽기 31장 2절 3절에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성막을 위해 브살렐을 일꾼으로 부르십니다. 그리고 그 부르심으로 끝나지 않고 그에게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십니다. 31장 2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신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여 지혜와 총명과 지식과 여러 가지 재주로. 신명기 34장 9절에서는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부르십니다. 그리고 부르심으로 끝나지 않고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십니다. 모세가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안수하였으므로 그에게 지혜의 영이 충만하니. 사사기 3장에서도 하나님은 옷니엘을 사사로 부르시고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에서도 기드온 역시 사사로 부르심을 받고 하나님의 영으로 부은 바 되었습니다. 이처럼 구약에서는 특별한 상황 속에서 또는 특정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일을 넉넉히 감당할 수 있게 해주십니다.
다시 한번 기드온을 생각해 보세요. 그에게 하나님의 영이 임했습니다. 그리고 34절 후반부부터 35절에 보니까 그는 이제 군사들을 모집하게 됩니다. 이 모인 군사들 중에 눈에 띄는 군인들이 있습니다. 바로 아비에셀 사람들이에요. 이들이 누구인가요? 어제 말씀 기억나시나요? 기드온이 바알과 아세라 우상을 허물었는데 이에 분노한 사람들이 그를 죽이려고 합니다. 이들이 바로 아비에셀 사람들입니다. 방금 전까지 기드온을 죽이려고 한 사람들이 이제는 오히려 그를 도와 그와 함께 전쟁에 나서게 됩니다. 성경에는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그만큼 기드온에게 임한 하나님의 성령은 누가 봐도 눈에 띄게 강력했다라는 것을 우리는 짐작할 수 있습니다. 요즘으로 말하면 성령 충만한 모습이었을 것입니다. 담대한 모습이었을 것이에요. 지혜와 모략으로 가득 찬 모습이었을 것이에요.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그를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부르시고 능히 감당할 수 있는 성령의 충만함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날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께서는 동일하게 성령의 충만함을, 성령의 은사들을 우리에게 주셔서 하나님 일을 감당하게 하셨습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 나라의 일꾼으로 두 번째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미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성령을 부어주셨습니다. 우리에게 지혜의 영을 주셨어요. 지식의 영을 주셨어요. 총명함의 영을 주셨고 모략과 재능과 리더십, 그 외 많은 능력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감당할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라 믿음이 없어서 하나님의 일꾼으로 살지 못한다는 것이 더 정확한 표현일 것입니다. 우리 모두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하나님의 일꾼으로 이미 준비되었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이미 전쟁에 필요한 무기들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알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두 번째 주제는 눈에 보이는 걸로 살지 말고 믿음으로 살자입니다. 눈에 보이는 걸로 살지 말고 믿음으로 살자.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하나님의 일꾼으로 살아가지 못하는 것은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라 믿음이 없어서입니다. 전쟁터에 나가지 못하는 것은 무기가 없어서가 아니라 용기가 없어서예요. 우리는 이미 가졌습니다. 감당할 힘과 능력을 하나님께서 주셨어요. 그러나 믿음이 없어서 우리는 머뭇거리게 됩니다. 36절부터 40절까지 보면 기드온은 전쟁에 앞서 하나님께 두 번의 표징을 구합니다. 주님, 제가 정말로 사사가 맞다면 표징을 보여주세요. 그러면 제가 전쟁에 나가겠습니다. 하나님은 기드온이 원하는 대로 표징을 보여주셨습니다. 이때 그는 또 한 번의 표징을 구해요. 하나님, 한 번만 더 보여주세요. 그러면 제가 이번에는 확실하게 하나님께서 저를 이스라엘의 구원자로 부르신 것을 믿고 전쟁에 나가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번에도 역시 그가 구한 것을 들어주셨습니다.
방금 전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으로 그에게 부어주셨어요. 이것은 그가 인지하지 못할 정도가 아닌 스스로도 인지할 만큼의 기름 부으심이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담대함으로 군인들을 소집했고 이들은 기꺼이 그의 부르심에 응했습니다. 이 정도면 하나님께서 자신을 이스라엘의 구원자로 부르시고 또한 책임져 주신다는 것을 충분히 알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또다시 걱정과 두려움에 휩싸여서 하나님께 한 번도 아닌 두 번씩이나 표징을 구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갑자기 믿음이 사라졌을까요? 어떻게 그의 담대함이 한순간에 무너졌을까요? 그것은 자신의 눈앞에 있는 13만 5천 명이라는 미디안의 대군사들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이것뿐만이 아니겠죠? 그가 본 것은 자신이 소집했을 때 모인 이스라엘의 군인의 숫자예요. 3만 2천 명입니다. 13만 5천 명 대 3만 2천 명. 숫자적으로 많이 불리합니다. 뿐만 아니라 군사력에도 차이가 있었을 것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기드온이 보고 있는 것은 현실입니다. 그가 보고 있는 것은 실제 상황이에요. 그리고 눈에 보이는 이 현실 앞에 그는 순간 무너져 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고 하나님의 성령으로 충만했고 이제 믿음으로 승리하는 일만 남았는데 현실 앞에, 눈에 보이는 것 앞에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이것이 눈에 보이는 것의 무서움이에요. 내가 성령 충만해도 내가 지금 보고 있는 것에 무너져 버릴 수 있다라는 것은 오늘 우리 말씀을 통하여 교훈을 얻어야 합니다. 동시에 우리는 그렇기 때문에 눈에 보이는 걸로 살지 말고 믿음으로 살아야 한다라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꾼으로 부르심을 받고 하나님께서 주신 능력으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우리 마음속에는 너가 그런 것을 어떻게 해? 이제 그만해. 넌 할 수 없어. 거봐, 실패했잖아. 그렇게 힘든 일을 너가 감당할 수 있겠어? 라는 현실의 목소리가 우리 귀에 들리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귀에 들린 대로, 우리 눈에 보이는 대로 보고 믿고 포기하게 됩니다. 그러나 믿음은 눈에 보이는 것을 믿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보이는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것이에요. 믿음으로 사는 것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우선시하며 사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눈에 보이고 귀에 들리는 대로 살지 말고 믿음으로 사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내가 우울할 때 그 우울함을 보지 말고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보아야 합니다. 그래서 오히려 기뻐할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내 환경이 지금 보기에는 좋지 않지만 오늘도 나를 위해 여전히 일하시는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그 손길을 볼 수 있는 믿음의 눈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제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고 마지막 찬양 드림으로 오늘 새벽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교회를 위하여 기도할 때 우리 사랑의 교회가 믿음으로 전진해 나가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기도하겠습니다. 두 번째, 우리 교회 아프신 분들을 위하여 오늘도 중보할 때 박정원 집사님, 황순금, 노창득, 김현주 권사님, 박윤경 정계자 전도사님, 그리고 김윤호 아이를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사모하는 자, 하나님의 평안을 바라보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하는 자, 하나님의 선하심을 닮아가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자녀 삼으셨네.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하는 자, 하나님의 선하심을 닮아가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자녀 삼으셨네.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주만 바라볼지라.